만수동 무당거리에 도착했지만 사실 여기까지 오는데도 상당히 우여곡절을 겪었음. 몇 가지 자잘한 일이 있었는데 한 가지만 풀어보겠음. 역에서 내려서 택시 타고 할머니 사시던 그 만수동 골목 데려다 달라고 했음. 그 아저씨가 좀 우락부락하시긴 했는데 매우 친절하시고 한참 아랫배인 내게도 공손하게 존대어 쓰시며 잘해주셨음. 그런데 길 가다가 가끔씩 택시기사 아저씨가 운전하시다가 음, 아, 어 이러시는 거임. 가끔 차가 급정거할 때도 있었음. 그러다가 갑자기 목적지도 아닌 곳에서 멈춰섰음. 갑자기 아저씨 태도 돌변 식은땀 뻘뻘 흘리며 나에게 거긴 왜 가냐고 추궁하심. 난 생각지도 못한 질문에 네, 했다가 왠지 이 나이에 청년이 무당 보러 간다고 하기 좀 이상해서 할머니 보러 간다고 답했음. 그랬더니 아까 그렇게 존대어까지 쓰시며 공손하던 분이 반말을 하고 화를 내시며 당장 나가라는 거임. 내가 얼타고 있는데 돈 같은 것도 필요 없으니 빨리 나가라 함. 처음엔 뭐야 이 동네는 택시 아저씨도 신기가 있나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아니었던 것 같음. 아무튼 여차저차해서 그 무당들 많은 거리에 들어섰음. 한자로 만표시 되어 있는 집들이 상당히 많음. 뭐 삐까번쩍하게 천산신녀 어쩌고 이런 곳은 좀 안 끌리고 일부러 조금 허름한 집 중에 동자 어쩌고를 찾아갔음. 진짜 신내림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나름 알아볼 재량으로 성대모사 하기 어려울 법한 신을 모시는 곳으로 들어갔음. 아무튼 갔더니 영 분위기가 별로임. 본래 무당 같은 걸 안 믿는 내게 사기스러운 분위기가 폴폴 풍김. 살집 좋고 욕 잘하게 생긴 그런 심술궂게 생긴 할머니가 앉아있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매우 가녀리고 빼빼 마른 사십 대 중반 정도의 아주머니가 앉아 계심. 그냥 보면 전혀 무당 같이 생기시진 않았음. 내가 들어가자마자 나를 심각하게 쳐다보던 그 아주머니 하시는 말씀 씌였구만. 그런 말은 나도 함. 솔직히 이십 대 후반 건장한 청년이 이 점집까지 온다면 당연히 뭔가 심각한 고민이 있어 왔을 것이니 당연히 첫마디는 귀신에 씌였다라고 하겠지. 그래도 그냥 웃겨서 뭐라 하는지 지켜봤음. 하는 일이 잘 안 되지. 그렇게 무슨 핑계를 대고 나갈까 눈알만 굴리며 대답도 안 하고 있던 내게 그 아주머니가 물었음. 고민이 많은가 보구만. 걱정하덜 말어 저 요망한 것만 내면 다 일 잘 될 것이님께. 그런데 학생이단가. 내가 뭐하는지도 모르는 분임. 잘못 온 것 같다는 생각이 팍 듦. 네, 그런데요. 그러자 급격히 아주머니의 표정이 식어갔음. 후 뭐 그래 학생인디 역까지 오느라 수고했구만. 학생이고 고생했고 한 거 같으니께. 내가 이거 부적 특별히 칠만 원에 써줄게. 원래 십만 원짜린데 학생이라 싸게 받는 거야. 괜찮습니다. 이야기 들은 것만으로 충분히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부적은 됐고요. 복채만 낼게요. 그러자 다시금 굳어버리는 아주머니의 표정. 그러거나 말거나 걍 바로 나오려고 했음.
하, 여기 점집 겁나 많던데 여기서 대체 꽝이 아닌 집을 어떻게 가려내지. 짜증도 나고 낯선 분위기에 영 적응도 안 되고 해서 지갑을 꺼내다가 주머니 속에 넣어뒀던 안경이 툭 떨어졌다. 근데 그 안경이 떨어지자 그 아주머니의 얼굴이 심각한 얼굴로 확 바뀌었다. 저게 뭐여? 네. 분명 저게 뭐냐고 묻지 않았나. 안경인데 설마 안경인 걸 모르는 건 아닐 테고 뭐지, 뭔가 보이는 건가. 왠지 이 아주머니에게 급신뢰감 같은 게 생겼다. 난 다시금 확인해보기 위해 지갑에서 사만 원을 꺼내어 건네주며 말을 걸었다. 여기 사만 원이요. 근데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저거 뭐냐고 물으셨나요? 그러자 그 무당 아주머니는 쉬이이 하며 조용히 하라는 표시로 입술에 손가락을 대었다. 갑작스러운 분위기 전환에 뭔가 무당 아주머니에게 급신뢰감이 오는 느낌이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확인차 무당 아주머니에게 대뜸 물었다. 왜 그러세요? 저 안경에 뭐 특이한 점이라도 있나요? 그러자 그 무당 아주머니는 화들짝 놀라며 그마저도 안 되어 시늉만 하면서 사시나무 떨듯이 떨었다. 아마도 내가 조용히 하라는 그 말을 안 들어서 그런 듯했다. 왜 그러세요? 설마 저기에 뭐 귀신이라도 씌인 건가요? 그러자 그 무당 아주머니는 제발 좀 조용히 해달라는 듯이 표정을 마구 찌푸리며 두 손을 마구 흔들며 입모양으로만 말했다. 그 과장된 몸짓과 입모양을 보니 소리는 내지 않아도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단번에 알아들을 수 있었다. 그 아주머니의 입모양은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것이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고. 그럼 대체 뭐지? 난 재차 물었다. 그럼 뭔데요? 내가 또다시 소리를 내자 그 아주머니는 뜨악하는 표정을 짓더니 급기야 눈물을 주룩주룩 흘리며 소리 없이 울기 시작했다. 모르긴 몰라도 그 얼굴 자체가 뭔가를 심하게 무서워하고 있단 것만은 알 수 있었다. 그 눈물로 범벅되어 덜덜 떠는 얼굴이 심하게 공포와 두려움에 물든 것이라 보는 내가 다 소름이 끼쳐왔다. 대체 뭘 이렇게 무서워하는 거지? 그제서야 난 이게 뭔가 장난이 아니구나를 깨달았다. 무당 아주머니는 그 상태로 탁상 위에 올려져 있던 노트를 푹 찢더니 그 찢은 뒷면에다 뭔가를 급하게 쓰기 시작했다. 그 무당 아주머니가 급하게 쓴 뒤에 찢어준 종이를 보니 대충 이런 내용이었음. 제발 여기서 나가주세요. 그 뒤에 절대로 다시는 여기에 찾아오지 말아주세요. 부탁입니다. 조자령님을 찾아가세요. 도움이 될 겁니다. 주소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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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강 이런 내용. 뭔가 찝찝해져서 돌아가려다가 복채 안 받아도 되냐고 물으니 그저 두 손만 내게 빌듯이 머리 위로 들어서 싹싹 빌며 온몸을 덜덜덜 떠는 것이었음. 아까까지만 해도 나에게 뭐라 뭐라 하던 사람이 나에게 벌벌벌 떨면서 저렇게 비는 걸 보니 뭔가 기분 이상하기도 하고 그랬음. 그냥 나올라다가 안경을 두고 온 게 생각나서 다시 뒤를 돌아봄.
그 아주머니는 안경엔 크게 관심도 없는 듯 그저 아까 그 자세 그대로 두 손을 모아 올리고 덜덜덜 떨고 있었을 뿐임. 안경 저거 안 가져와도 상관없나 싶어서 그냥 두고 나올라다가 생각해보니 전자레인지만 해도 그렇고 그냥 안경 버리고 와도 내 주위에 이상한 일이 멈출 것 같지는 않고 안경이 오히려 뭔가 일을 해결하는 데에 단서 비슷한 게 될 것 같을 수도 있단 생각에 그냥 들고 나왔음. 근데 그 소개해준 사람의 이름이 조자룡이라는 거에 뭔가 신뢰가 떨어졌음. 그렇지만 이미 다시 공부하기는 글러먹은 상황이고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그냥 고시텔로 돌아가기도 그렇고 정말 개노가다에서 지칠 대로 지친 몸을 이끌고 그 종이에 적힌 주소로 가서 조자룡 혹시 아시는 분 계시냐고 물었음. 황당한 일인데 이미 그분은 돌아가신 지 십 년도 넘은 분이라 함. 그리고 무속인도 아니셨다함. 잘은 모르지만 철학하셨던 분인 듯 뭔가 너무 어이도 없고 당한 듯한 기분에 벙쪄 있는데 정 그러면 그분의 제자분을 알려드릴 테니 찾아가 보라고 함. 아니 철학하는 사람의 제자랑 지금 이 일이랑 뭔 상관이 있다고 뭘 소개를 시켜주고 찾아가봄. 진짜 갈수록 일이 제대로 진행되는 것 같지도 않고 뭔가 점점 산으로 가는 기분에 점점 더 절망적인 기분이 들음. 결국 일 해결은 해결대로 못하고 돈만 버리고 시간만 버리고 힘만 들고 지치기만 하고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받고 공부는 못하고 아 부모님 죄송해요 등등 온갖 생각이 다 나며 아 어차피 여기까지 온 거 그래 끝장을 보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 제자라는 분의 연락처를 받았음. 초장부터 전화하는 건 실례일 것 같아서 문자로 꾹꾹 이러저러해서 연락드립니다라는 이유를 나름 간략하게 적은 후 여유가 되실 때 연락 바란다고 보냈음. 의외로 답장은 금방 왔고 지금 당장 만나기는 어렵고 일단 전화통화를 하자 하심. 그래서 전화통화를 여차저차 가타부타 했는데 대강 내용을 간략하게 추려서 정리해보자면 다음과 같음. 이분과 통화를 하면서 처음에 찾아갔던 무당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이분 말에 의하면 그분은 완전 무당은 아니고 반무당으로 추정된다고 함. 그리고 나한테 벌어지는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몇 가지 경우가 있다고 함. 첫 번째 경우는 낙태아령. 낙태아령의 경우엔 정말 실력이 아주 강하거나 노련한 무당이 아니면 해결이 불가능하다고 함. 그 이유는 원할령 등의 경우에 불러서 달래고 혹은 혼내는 등 하며 위로하여 돌려보내야 하는데 낙태아령의 경우엔 골 때리는 것이 이름이 없음. 거기다 풀어야 할 한이라는 것도 실질적으로 딱히 없음. 진짜 뭐 어떻게 손을 쓸 방법이 없는 거임. 영을 위로할 방법이라곤 그 아이의 부모가 함께 직접 천도제를 지내는 수밖엔 없음. 그런데 이 천도제라는 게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노련한 무당이 아니면 불가능.
이 천도제를 할 수 있는 무당은 현재로선 한국에서 몇 안 됨. 따라서 비용이 상당히 비쌈. 최소 오백 이상 들어간다고 봐야 할 것임. 과거엔 그래도 몇몇 영험한 스님분들이 저렴한 값에 거의 봉사하는 차원에서 해주고 다니기도 하고 그러셨는데 이제는 그런 분들을 찾아볼 수 없다고 함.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정신이 멍했음. 오백. 이걸 대체 어디서 구한단 말인가. 가뜩이나 부모님께 등골 쪽쪽 하고 있는데 설령 오백이라는 돈을 구한다 해도 천도제를 지낼 이 아이의 부모는 대체 어디서 어떻게 알아낸단 말인가. 보통 낙태아령의 경우엔 거의 백이면 백 퍼센트 확률로 그 부모 근처의 사람들만 해코지하기에 알아내기가 쉽다고 함. 주변에 누구 중절수술 등을 한 사람 없는지 알아보라고 하였음. 아니 근데 나는 이 안경을 주운 뒤로 이상한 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 낙태하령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듦. 두 번째는 서양에선 그래도 좀 있을지 모르지만 동양에선 매우 희귀한 케이스로 애초부터 인간이라 부르기 힘들 정도의 무언가라는 거임. 원한을 가진 것도 아니고 귀신처럼 영 같은 것도 아니기에 사연이 없이 오로지 인간에게 이유 없이 해악만을 끼친다는 거임. 이른바 악마라 불리는 것인데 정확히는 악으로 뭉친 사념체 같은 것이라 함. 한국에서는 다소 생소한 개념일지 모르나 고대 중국의 사상가들은 이것을 알고 있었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의 깨끗하고 정갈한 건강한 기운이 필요하다고 보았으며 수많은 사람들의 악 사념체가 뭉친 것과 반대로 정의 기운이 뭉친 것도 있다. 그 경우엔 사람에게 이로운 쪽으로만 영향을 주는 선의 사념이 뭉쳐서 나오는 기운 같은 게 있는데 이게 과거 맹자 같은 사상가가 말한 호연지기라는 거임. 실제로 고대 중국의 사상가들 몇몇은 저러한 기운의 존재를 눈치채고 애초부터 저 기운을 선 쪽으로 많이 기울게 하는 데에 힘썼으며 또 그것에 관한 원리 역시 많이 서술했다고 함. 그와 파생되는 여러 가지 것으로 그 유명한 음양오행이나 태극이론 등이 나오는데 아무튼 대충 정리하자면 그러한 여러 기운들이 잘못되어 악쪽으로 빠져버리면 서양에서 말하는 이른바 악마 같은 것이 된다는 거임. 아무튼 둘 중 무엇이건 간에 내가 아까 방문했던 밤무당이 해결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었을 거라 함. 따라서 그 무당으로선 그저 벌벌 떨며 제발 나가달라고 하는 수밖에 없었을 거라는 이야기를 하셨음. 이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었는데 이분은 무속인은 아니지만 뭔가 그럴듯했음. 사실 철학이라는 게 삶과는 전혀 관련 없는 뜬구름 잡는 소리들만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론들만 주고받는 그런 실생활에 하등 도움 안 되는 학문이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보니 뭔가 정말 도인 같기도 하고 능력자 같기도 하고 그랬다. 아무튼 오늘 당장은 만나기 어렵고 금요일에 시간을 비워놓을 테니 그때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하셨음. 나로선 정말 한 줄기 희망의 빛과도 같은 것이라 그저 고맙단 말을 연신 내뱉은 후에 그때 만나기로 하고 약속을 잡았음.